안녕하세요. 세 명의 삼육대학교 학우들이 모여 문답을 통해 토론하는 삼자대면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문과, 이과, 예체능 세 분을 모셔보았는데요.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과 대표로 나온 항공관광외국어학부 이삼학번 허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과 대표로 나온 인공지능융합학부 이십이 학번 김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체능 대표로 나온 아트앤디자인학과 이십이 학번 이종찬입니다.
자기 전공에 자부심이 생길 때는 언제일까요?
요즘 챗지피티가 엄청 많이 떠오르고 있잖아요. 인공지능이 이만큼 발전했고 앞으로도 이만큼 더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좀 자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친구랑 같이 홍대를 갔는데 근데 어떤 일본인 분들이 저희를 이렇게 딱 잡으시더니 Japanese money exchange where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어,
근데 진짜 신기했던 게 저희 둘 다 동시에 아까 환전소를 딱 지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둘이 동시에 아 こちらです 이랬거든요. 배운 거를 이렇게 바로 써먹었다는 게 갑자기 약간 뽕이 차고 어?
어.
아 조금 멋있었을지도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친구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야, 너 포토샵 좀 하지 않냐? 그럼 나 외출증 이게 날짜만 조금 바꿔줄 수 없겠냐? 해가지고 친구가 성공을 한 거예요. 친구들한테 막 해주니까 귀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자부심이 되었던 저의 전공 능력이 나중에 이제 발목을 잡는 그런 귀찮게 됐던.
<laughs>
본인 학과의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항공이다 보니까 친구들이 되게 다들 수려하고 약간 다들 조금씩 말이 많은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화법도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저는 사실 할 말이 되게 많아요. <laughs> 전공 수업을 하러 들어갔는데 반이 회색과 검은색 이외의 색은 찾아볼 수가 없었던,
아,
<laughs> 아, 맞네.
심지어 다 트레이닝복으로 입어서 남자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칭찬을 되게 하기 <laughs> 싫어요.
음,
되게 오늘 이쁘게 입고 왔으면 어, 오늘 괜찮네.
음, 괜찮네.
치마 입고 오면 너 어디 가냐고. <laughs> 청바지 입고 오면 오늘 꾸몄네.
아. <laughs>
데이트하러 가냐고.
네.
사실 저희 아트앤디자인학과 같은 경우는 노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과제가 많은 학과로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또 그 반면 시험이 없는 학과로도 유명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시험 기간이 되면은 사람들이 막 놀러 다니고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교내로 들어오는 택시에서 내리는 분들 잡고를 보면은 십 중 팔 구가 다 아트앤디자인학과가 아닐까 저는 그 생각이 드는데,
아트앤디자인학과 학과 건물이 불이 안 꺼진다고 막.
가뜩이나 또 야작하기로 유명한 건축학과랑 같은 건물을 쓰니까 이제 그 건물은 이제 항상 불이 켜져 있는.
음, 건축학과랑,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많이 듣는 질문 같은 게 있을까요?
제일 많이 듣는 게 외국어가 들리는 상황이 와요. 아니면 뭐 영화에서 그렇게 외국어가 나온다. 그러면 친구들이 야 뭐래? 이래요 저한테. <laughs> 근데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저도 몰라요. 어, 나 몰라. 이러면은 이제 야, 너는 외국어 학부가 그것도 모르냐? 이렇게 비난을 <laughs> 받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한테 와서 혹시 이거 코딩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아냐고 약간 도움을 구할 때가 많은 것
음.
음,
같아요.
저 저희 학과도 이제 뭐 웹페이지 만들거나 하면은 무조건 코딩은 필수적으로 배워야 되는데 이제 막 시작하려면은 그만큼 어려운 게 또 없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뭐 친구가 있으면은 <laughs> 바로 물어봐야 되지 않나.
물어보고.
딱 그거예요. 제가 아는 거면 물어봤으면 좋겠고 <laughs> 제가 모르는 건 안 물어봤으면
아, <laughs>
음.
좋겠는.
음,
요즘에 미리 캔버스나 망고보드처럼 이제 디자인 템플릿이 엄청 넘쳐나 있는 사이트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근데 그럼 친구들이 와가지고 너네는 이런 거 안 써도 잘할 수 있냐. 저희도 미리 캔버스, 망고보드 애용합니다. 정말 사랑해요.
<laughs> 아, 구독.
월마다 구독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타과 전공생들이 보기에는 의외 부분이 아닐까라고 해서.
각자 학과와 관련해서 챗지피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아. 이미 파파고의 등장에서부터 저희는 많은 위기를 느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책을 번역을 하거나 영화를 번역을 하거나 할 때 그 작가님만의 느낌이란 게 있어요.
아,
감정이 가득 담긴 그런 것까지는 아직 인공지능이 침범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언어 말고도 서비스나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을 텐데 뭐 그런 부분에서의 에이아이의 침투력이라던가 그런 것도 있을까요?
음, 음. 음, 사람이 주는 서비스라는 거를 저는 아직까지는 로봇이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되게 위기의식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근데 교수님도 그렇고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보고 너네도 작품을 하나 만들어서 그 두 개를 융합하는 방법을 고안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만큼 오히려 수업에서 이제 에이아이의 활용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 그래서 저도 최근에 드는 생각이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를 이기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어야 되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딩 과제 같은 것이 나왔을 때 챗지피티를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교수님들도 이제 완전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과제를 한번 해결해 봐라 이런 분도 계시긴 하는데 인공지능 학부로서 고민을 해봐야 하는 건 어떻게 인공지능과 함께 발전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 그러면 문과, 이과, 예체능 이렇게 세 분을 모셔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감히 <laughs> 문과를 대표하는 자리에 나와가지고 제가 잘 말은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도 취업할 줄 알고요. 저희도 다 할 줄 압니다.
오늘 확실히 문과하고 예체능 두 분의 이야기 들어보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어서 확실히 좋았고요. 그치만 인공지능도 인공지능이 세상에 지배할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장난이에요.
<laughs>
<laughs> 장난입니다. 인공지능이 있어도 인류는 살아남을 수 있을 겁니다.
음악, 체육, 건축학과도 문화예술대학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분들의 생각을 다 대변할 수 있었을지 걱정이 조금 되고요. 또 이제 문과, 이과에 또 몰랐던 면까지 알 수 있게 되어서 아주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문과
이과.
와!
예체능이었습니다.
와.